서울의 한적한 동네에 위치한 작은 빌라의 주인공인 민수가 이사를 오게 되었다. 직장 문제로 인해 급히 이사를 해야 했던 민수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깔끔한 외관에 이끌려 큰 고민 없이 그 빌라를 선택하게 되었다. 이사를 마치고 새 집에서 첫날 밤을 보내던 민수는 이상한 느낌에 잠에서 깨어났다. 시계가 새벽 세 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누군가 빌라 복도를 지나가는 듯한 희미한 발소리가 들렸다. 처음엔 이웃 주민이겠거니 생각하고 다시 잠을 청했지만 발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다. 민수는 불안한 마음에 빌라 복도로 나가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저 적막한 복도가 그의 눈앞에 놓여 있을 뿐이었다. 그 다음 날 민수는 직장에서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며 자신의 이상한 경험을 이야기했다. 동료들은 그저 이사 초기에 흔히 있을 수 있는 착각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새벽마다 이어지는 발소리에 민수는 점점 지쳐갔다. 어느 날 밤 민수는 발소리에 다시 잠에서 깼고 이번엔 자신이 어떤 일을 해야 할 것만 같은 강한 충동을 느꼈다. 그는 용기를 내 카메라를 복도에 설치하기로 결심했다. 민수는 다음 날 아침 급히 촬영한 영상을 확인했다. 화면 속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발소리가 영상에서 생생히 들려왔다. 그는 어찌할 바를 몰라 하던 중 빌라 관리인을 찾기로 했다. 관리인은 민수의 얘기를 묵묵히 듣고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문을 잠근 후 과거 이 빌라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전해주었다. 몇 년 전 이 빌라에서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었다. 삼 층에 살던 한 여자가 금전적인 문제와 우울증에 시달리다 어느 날 새벽 마지막으로 복도를 걸어나간 후 자신의 생을 스스로 마감했던 것이다. 그 사건 이후 여러 세입자들이 이상한 소리를 듣거나 불길한 느낌을 호소해왔다고 했다. 관리인의 이야기에 소름이 돋은 민수는 그곳을 떠나고 싶었지만 당장의 사정이 여의치 않았다. 결국 그는 그 소리에 익숙해지려 애썼다. 하지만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고 어느 날 밤에는 똑똑히 들렸다. 누군가 그의 문 앞에서 중얼거리는 소리였다. 도와줘. 민수는 공포에 휩싸여 친한 친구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친구는 자신도 확인해보고 싶다며 그날 밤 민수의 집에 머물렀다. 그리고 새벽 세 시가 되자 민수의 친구 역시 발소리를 듣고 깨어났다. 두 사람은 불안에 떨면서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의지로 문을 열었다. 하지만 복도에는 여전히 아무도 없었다. 민수와 친구는 공포감을 떨칠 수 없어 아침이 오기를 기다렸다. 이튿날 친구는 인터넷을 통해 이 빌라에 얽힌 다른 이야기가 있는지 찾아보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한 블로그를 발견했다. 그 블로그에는 빌라에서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했다. 누군가는 그림자를 보았고 다른 누군가는 물체가 혼자 움직이는 것을 목격했다고 했다. 결국 민수는 이사를 결심했다. 그는 그 빌라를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발소리가 들려오는 복도에 서서 조용히 말했다.
편안히 쉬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잊히지 않을 겁니다. 이사를 한 후 민수는 다시는 그런 발소리를 듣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가끔씩 그 빌라의 복도를 걷고 있는 누군가의 모습을 상상하곤 했다. 언젠가 누군가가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녀의 영혼이 편안히 쉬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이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비오는 날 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야간 드라이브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대학생이었고 시험 기간이 끝나 스트레스를 풀고자 밤늦게 차를 몰고 교외로 나갔습니다. 차 안은 웃음소리와 음악 소리로 가득 찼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도심을 벗어나 산림이 우거진 좁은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 길은 지난번에 우리가 캠핑을 갔던 곳과 연결되는 길이었습니다. 어두운 밤에 우거진 숲속을 지나가니 약간 오싹함이 느껴졌지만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 길가에 작은 휴게소가 하나 보였습니다. 불이 꺼진 조용한 휴게소였습니다. 친구들 중 한 명이 잠시 쉬었다 가자고 했고 우리는 차를 멈추고 잠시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휴게소에는 오래된 자판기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고 우린 음료수를 뽑아 마시며 잠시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친구 중 한 명이 화장실을 가겠다고 하더군요. 휴게소 뒤편에 조그맣게 자리한 공용 화장실은 약간 으스스해 보였지만 볼일을 보겠다는 친구를 홀로 보낼 수 없어 저도 따라갔습니다. 화장실에 들어서자 안쪽은 생각보다 넓고 칙칙했습니다. 친구가 볼일을 보는 동안 저는 거울을 보며 시간을 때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귓가에 아주 낮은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겠거니 했지만 그 소리가 점점 선명해지며 저를 조여오는 듯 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스쳐가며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빨리 나가자고 재촉했지만 친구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며 느긋한 태도였습니다. 그러던 중 천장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왔고 친구는 그 소리에 더욱 신경을 곤두세우더군요. 이상하게 생각한 우리는 휴게소를 빠져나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차로 돌아와 문을 닫으려는 순간 뒷좌석 창문에 음습한 한기가 스며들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분명 우리밖에 없던 차 안에 웬 낯선 여자가 누워있는 겁니다. 그녀는 창백한 얼굴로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혼비백산한 우리는 소리를 지르며 차에서 뛰쳐나왔고 바람처럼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차 안에 여자가 있었던 자리에는 물방울이 흥건히 젖어 있었습니다. 비도 오지 않는 날이었기에 더욱 찝찝한 기분이 들었죠. 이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도심으로 돌아왔지만 그때의 기억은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대학 시절 그 사건 이후로 우리는 야간 드라이브를 삼가게 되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는 많은 공포썰들이 화제를 모으곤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대개 실화를 바탕으로 하거나 전설, 도시 괴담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이야기는 여러 공포썰들의 요소들을 종합하여 새롭게 구성한 창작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서울의 한 작은 오피스텔에서 홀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친구가 오싹한 공포 체험담을 들려준 뒤 그는 자꾸만 그 이야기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 잠을 설친 날이 많았죠. 그래서 무서운 생각을 떨쳐내기 위해 인터넷에서 유령을 쫓는 방법을 검색해보곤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추천된 방법은 소금을 문 앞에 뿌리는 것이었죠. 어느 날 그는 퇴근 후 집으로 돌아와 평소처럼 소금을 문 앞에 뿌렸습니다. 그러던 중 탁 하고 뭔가가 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소금쟁이를 놓칠 리 없다고 생각했던 그는 이상한 느낌이 들어 황급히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밤 자려고 누웠을 때 이상하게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외부 소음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점점 더 선명하게 들리는 소리가 문득 낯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친구가 말했던 공포 체험담 속의 귀신의 목소리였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 같은 목소리가 그의 방을 감싸고 돌았고 심지어 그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너무 두려워서 계속해서 소금을 뿌렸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언가 단단한 것이 문에 툭툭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겁에 질린 그는 용기를 내어 문을 열어보았지만 복도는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놀란 마음으로 문을 닫으려는 순간 문틈으로 불길한 기운이 흘러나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후로 상황은 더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일 밤 세 시만 되면 규칙적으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을까 검색하던 중 그는 무당을 찾았고 무당은 그에게 조언했습니다. 집의 서쪽 방향에 있는 거울 하나를 부수고 그 조각을 작은 봉투에 담아 집 주변에 뿌려라. 그는 무당의 말대로 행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집안의 서쪽 방향에 있던 거울을 깬 그 순간 그의 눈앞에 모든 것이 거꾸로 돌아가는 듯한 이상한 비현실감에 빠져들었고 잠시 정신을 잃었습니다. 몇 시간 뒤 눈을 떴을 때 그는 자신의 방 창문 너머로 붉은 노을이 진 풍경을 보았고 방 안에 이상한 차가운 기운이 남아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신을 차린 후 빠르게 봉투에 거울 조각을 담아 집 밖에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기괴한 소리는 사라졌습니다. 남자는 다시 평온한 밤을 보내게 되었고 그 경험을 통해 혼자서 오피스텔을 안전하게 지키는 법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그날 이후로 그가 볼 때마다 자신을 비추는 모든 거울에는 낯선 듯 익숙한 그림자가 비춰지곤 한다는 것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현실을 바탕으로 하지 않은 창작물로 공포 이야기가 지닌 전형적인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독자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하며 때로는 소소한 스릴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서 회자되는 한국의 공포썰 중 하나는 폐가 체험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대학생 때부터 친구들과 함께 전국의 유명한 폐가를 체험하는 것을 취미로 삼고 있었다. 우리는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해 때때로 무서운 장소를 방문하곤 했으며 그중 대부분은 그저 장소에 얽힌 괴담에 불과하다는 결론을 내리곤 했다. 그러나 그중 어느 하나는 우리 모두에게 큰 충격을 남겼다. 무더운 여름밤, 우리는 인터넷에서 입소문을 탄 한 폐가에 대해 알게 되었다. 경기도 시골 마을에 위치한 이곳은 오랜 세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으로 시간이 멈춘 것처럼 정원은 황폐해졌고 집은 무너질 듯 아슬아슬해 보였다. 인터넷에는 그곳에서 기이한 현상이 자주 목격된다는 이야기와 함께 수많은 방문자들의 경험담이 올라와 있었다. 그날 밤 우리는 출발 준비를 서둘렀다. 도착한 날은 달빛이 드문드문 비치는 구름 낀 밤이었다. 귀신 이야기를 들으며 긴장된 분위기를 가졌던 우리는 그곳에 도착해보니 그저 오래된 폐가일 뿐이라는 생각에 조금은 안도했다. 그러나 집안에 들어가는 순간 섬뜩한 기운이 느껴졌다. 첫 번째 방은 오래된 가구와 먼지로 가득 찬 거실이었다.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방이었지만 우리는 맑은 귀기를 잡아낼 수 있었다. 기온 탓인지 갑자기 싸늘한 기운이 방 안에 가득 차오르기 시작했다. 순간 우리는 서로 얼굴을 마주봤다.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다음 방은 좁은 복도를 지나 다다른 응접실이었다. 이곳에는 과거 가족의 모습으로 보이는 낡은 사진들이 몇 장 걸려 있었다. 사진 속 아이들은 웃고 있었지만 어딘가 슬퍼 보이는 느낌이 들었다. 그 순간 우리 중 하나가 작은 소리를 냈다. 저기, 방금 사진 속 인물이 눈을 깜빡이지 않았어? 우리 모두 그 말을 부정하며 다시 사진을 쳐다보았다. 물론 아무 변화도 없었다. 그렇지만 찝찝한 기분이 가시지 않았고 우리는 더 깊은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집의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소름 끼칠 정도로 삐걱거렸다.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우리는 전혀 다른 세상에 들어가는 기분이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은 오래된 침실로 침대 위에는 먼지가 앉아 있었다. 침대 옆에 놓인 작은 삼성 라디오가 있었다. 호기심에 우리는 그것을 켰지만 고정된 주파수로부터는 그저 하얀 노이즈 소리만 흘러나왔다. 바로 그때였다. 도와줘. 라디오에서 저주받은 듯한 음성이 불쑥 튀어나왔다. 동시에 방의 문이 저절로 닫히며 기묘한 소리가 방 안을 메웠다. 다들 놀라고 겁에 질려 방을 뛰쳐나오려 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우리 모두 패닉 상태에 빠졌다. 누구도 정말 귀신을 보고 싶지는 않았던 것이다. 우리는 서로를 달래며 어떻게든 방법을 찾자고 했고 그렇게 바로 침대 옆에 놓여있던 문고리 아래에 작은 키를 발견했다. 그것을 사용해 간신히 문을 열고 방을 빠져나왔다. 일 층으로 다시 내려와 휴식을 취하며 심장 박동을 가라앉혔다. 다시 차로 돌아오는 길, 우리는 그 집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어쩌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았을지라도 그곳엔 정말 무언가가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날 이후로 우리의 폐가 체험은 끝이 났다. 이번 경험은 여러분들에게 경고 교훈이었어요. 느껴지는 이 무언가는 헛되지 않을 거예요. 라며 친구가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다행히도 그날 이후로 우리 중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일을 다시 겪지는 않았다. 성숙해지는 과정에서 필요했던 이 작은 모험은 아마 우리 모두에게 기억에 남을 경험이 되었으리라. 그리고 가끔씩 그 마을을 지나칠 때면 그 집이 아직도 태고적 그대로 그 자리에 있음을 회상하며 우리는 가볍게 소름이 돋는다. 이 이야기는 그렇게 우리의 친구들 사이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다.